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Lenovo Xiaoxin Pad Pro 12.7 2025년형 모델을 스펙 중심으로 간단하고 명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대화면 태블릿을 찾는 소비자분들께 가장 많이 언급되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먼저 소비자 관심이 가장 높은 디스플레이부터 보겠습니다. 이 태블릿은 12.7인치 대형 화면을 사용합니다. 해상도는 2.9K, 주사율은 144Hz입니다. 이 조합은 영상 시청과 웹서핑에서 체감 차이가 분명합니다. 특히 144 주사율은 스크롤이나 화면 전환이 매우 부드러워 장시간 사용 시 피로도가 낮습니다. 같은 가격대 태블릿 중에서는 이 정도 화면 스펙을 가진 제품이 많지 않습니다. 다음은 성능, 즉 프로세서와 메모리 구성입니다. 프로세서는 MediaTek Dimensity 8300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앱 실행, 멀티태스킹, 영상 스트리밍, 중간 옵션 게임까지 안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성능입니다. 램은 8기가, 저장 공간은 128기가로 학습용, 영상용, 게임용으로 충분한 구성입니다. 대부분의 사용자에게 체감 성능 부족을 느끼기 어려운 사양입니다. 다음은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용량은 1200mAh입니다. 대화면 태블릿임에도 배터리 사용 시간이 긴 편이며 영상 시청 기준으로 하루 이상 사용이 가능합니다. 외출이나 장시간 강의 시청에서도 배터리 부담이 적습니다. 운영체제는 GUI 16 안드로이드 기반입니다. 안드로이드에 익숙한 사용자라면 추가 학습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으며 파일 관리, 앱 설치, 멀티태스킹 활용도가 높아 학습용과 업무용 모두에 적합합니다. 이 제품의 핵심은 가격 대비 스펙 구성입니다. 12.7인치 대화면, 2.9K 해상도, 144 고주사율, Dimensity 8300, 1200mAh 배터리. 이 스펙 조합을 20만원대 중후반 가격에서 구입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같은 화면 크기 기준으로 보면 삼성이나 애플 대비 가격 차이가 크게 납니다. 간단히 참고할 부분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와이파이 전용 모델이며 LTE나 5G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카메라는 문서 촬영이나 화상회의용 수준으로 태블릿 평균 수준입니다. 다만 이 제품은 영상 시청, 학습, 웹서핑 중심 사용자에게 초점이 맞춰진 모델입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Lenovo Xiaoxin Pad Pro 12.7 2025년형은 대화면 디스플레이와 높은 해상도, 고주사율, 안정적인 성능, 대용량 배터리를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는 태블릿입니다. 가성비 중심으로 대형 태블릿을 찾고 계신 분들께 충분히 고려할 만한 선택지입니다. 이상으로 Lenovo Xiaoxin Pad Pro 12.7 설명을 마치겠습니다.